처음에 에이아이 음성이 십오 초 정도 본문 몇 구절을 읽고 난 뒤 저의 목소리로 쉬운 해설과 묵상 내용을 나눕니다.
조금이라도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의지하는 것이 남아 있습니까? 어떤 환경이나 자연적인 것들을 의지하려는 경향이 남아 있습니까? 당신은 주님께서 당신 안에 있는 주의 놀라운 생명을 나타내실 수 있을 만큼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에 있습니까?
친밀한 관계에 있다는 것은 단순히 친하다는 뜻을 넘어 완전하게 믿는다는 뜻입니다. 그 사람을 완전하게 믿어서 그 사람의 뜻이 내 뜻이고 그 사람의 말이 내 말이기에 그가 나이고 내가 그인 상태를 말합니다. 일반적인 인간관계에서는 아무리 가까워도 부모 자식 지간 또는 부부관계여도 그런 정도의 친밀한 관계는 사실상 불가능하지요. 그것이 가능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두 사람 중 한 명이 자신을 완전히 내려놓거나 상대방에게 스며들었다고 표현할 만큼 철저히 자기를 버리는 것뿐입니다. 하나의 자아가 죽어야 한다는 것이죠. 친구와의 우정을 시험해 보려면 함께 여행을 해보라는 말이 있습니다. 저도 예전에 길지는 않았지만 제일 친한 친구와 여행을 한 적이 있었는데 무엇을 먹을지 어디서 잘지 등등 아주 사소한 것들에서조차 의견을 맞추는 것이 쉽질 않았고 여행이 조금 더 길어졌다가는 서로 다툼이 생길지도 모르겠다는 염려가 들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외에 의지하는 가장 큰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나 자신이죠. 제일 의지할 만해 보이지 않고 믿음이 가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최후까지 붙잡고 늘어지는 것은 나 자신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에게 제안을 하지요. 이제부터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하겠습니다. 물론 진심일 겁니다. 그러나 그런 제안을 하는 나가 여전히 남아있는 한 하나님과 온전히 친밀해지는 것은 하늘의 달을 따다가 주겠다는 것만큼 요원한 일입니다. 어둠이 빛과 하나가 될 수 있나요? 뭐 아니면 도, 빛이 아니면 어둠 둘 중에 하나입니다. 어둠이 빛과 친해지려고 애를 쓰는 대신 빛에게 자리를 내어주면 됩니다. 내어줄 것도 없이 빛이 오는 그 즉시 어둠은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믿음이라는 뜻을 우리는 늘 오해하지요. 안 믿어지니까 믿으려고 하는 것인데 애를 쓰면 믿어질까요? 어둠이 빛을 믿으려는 것과 무엇이 다를까요? 너무 진리여서 믿음이라는 단어를 떠올릴 필요가 없을 때, 짙은 구름 사이를 뚫고 찬란한 햇살이 내리쬐을 때, 그 즉시 그냥 나도 모르게 아, 따뜻하다 고 느껴지는 것, 그것이 진리이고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진정으로 믿었다면 우리가 얼마나 달라져 있겠습니까? 담대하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이 그대로 이루어지도록 하나님께 허락합니까?
침묵이 답입니다.